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온 캐나다현입니다. 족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발음이 족그림, 기분 나빠하시지 말고 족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족그림 영상 시작합니다. 금요일 퇴근을 하고 집에 왔더니 아무도 없습니다.
고요하다.
장인어른, 장모님, 희여사, 아이들이 준 꿀같은 휴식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부부싸움한 거 아니고요. 혼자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시간을 주셨습니다. 일단 나가기 위해 씻습니다. 제가 요새 희여사랑 같이 바르는 화장품인데요. 저랑 정말 친한 동생이 만드는 화장품입니다. 제 돈 재산이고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실 텐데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저희 구독자분들도 피부에 도움되라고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피부가 약간 이렇게 광택이 이렇게 생겨요. 네. 머리도 예쁘게 말려주고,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머리가 좀 많이 빠져서 머리에 바르는 거는 되도록이면 바르진 않습니다. 네. 사실 막상 이런 시간이 주어지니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었어요. 일단 빨래를 좀 개면서 생각을 해보다가 캐나다에 있을 때부터 되게 가고 싶었던 목욕탕에 가기로 했습니다. 다 씻었는데 사우나 목욕탕 갔다 올게요.
조금은 어색하겠지만
왔어요. 찜질방. 작년 12월 이후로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다른 데를 찾아왔어요. 지금 어쨌든 코로나 상황이 아직 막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니까 막 24시간 하던데도 한 10시까지 정도밖에 안 해요. 갑자기 샐러드가 땡겨서 파리바게뜨에 가서 케이준 샐러드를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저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샐러드 하나랑 이거 옛날 앙금빵이래요. 이게 옛날 앙금빵.
그렇게 어이없게 꿀같은 휴식을 편집하며 보냈습니다. 주말 아침 일찍 키즈 카페에 왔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네요. 입장료 몇만 원이 아깝지 않게 잘 놀아주는 아이들과 부모 입장료 몇천 원이 아깝지 않은 아빠, 덕마려운 개 한 마리, 숭구리당당 숭당당 흉물스럽다 만세다 참. 잘 놀고 미용실에 왔습니다. 생애 첫 미용실이에요. 처음 온 거 치고는 약간 즐기는 듯 한데요. 이렇게 잘라주려고요. 신기하게 잘 버텨주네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제 딸이라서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우, 예쁘다.
이번엔 첫째 채영의 커트 그리고 펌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사할 집에 잠깐 왔습니다. 차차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겠지만 저희에게 또 이동수가 생겼습니다. 진짜 역마살이 껴있는 건지 이젠 하다 하다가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해서도 움직이게 되네요. 조만간 이사를 가게 될 것 같고요. 아니, 갈 거예요. 가기 전에 이 좀 르네상스한 몰딩을 좀 없애고 이것도 좀 없애고 등도 좀 바꾸고 붙박이도 좀 없애고 없을 게 왜 유튜브 콘텐츠를 위해서 이사한다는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 힘든 걸 왜 계속 하겠어요. 그냥 우리 운명이 이동수가 많은가 봐요. 조만간 또 리모델링 그리고 이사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그렇게 투어를 마치고 채영이가 새로 다닐 유치원도 상담하고 왔어요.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달래?
나 한 입도 못 먹었는데 지금 얘네들끼리 지금 계속 먹고 있잖아.
지난번에 샀던 막창을 아이들이 참 잘 먹네요.
꽈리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 하나. 자, 엄마가 먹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막창을 먹은 뒤 이번엔 시댁으로 떠났습니다.
채영이랑 채원이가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저 오랜만에
또 먹어. 오랜만 맞아?
특히 오랜만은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주 보고 싶어 해요.
못한 시간을 갖게 됐네요. 오, 씨, 배터리가 없어. 무드 좀 잡아보려고 했더니 배터리가 없다, 야. 이걸 아시나요? 약간 매운 거 먹을 때 이 입천장 호록 까지게 하는.
아, 뜨거워.
뜨거워.
차마 입모양을 보여드릴 수가 없다.
부지런해지는 입모양이야.
다음날 아침 깔끔하게 차려입고 낮에 둘이서 데이트해본 지가 언제인지 외출 준비가 완료됐고
오랜만에 이런 거 이렇게 입으니까 이상하다, 야. 느낌이.
나도 지금 이상해.
되게 뭔가 오버하는 것 같은.
한동안 안 차려입다가 차려입으려고 하니 좀 창피하네요. 결국에는 나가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못 입겠어, 이제 이런 거.
당연하지, 나이가 몇인데. 아, 그러니까 나이가 몇인데 내가 지금 똥꼬치마 입고 다닌다고 생각해봐라. 그게 내가 나와서 입었을 때 그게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보면 욕해. 똑같아. 그 나이 때 다 입어야 될 게 있어.
갑자기 슬퍼지네요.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갈아 신고 나왔어요. 비도 오고 희여사도 플래시 불편하다고 하고 다시 나가는데
멍청이들도 아니고 <laughs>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안 가져왔어 지금.
캐나다에서 우산 쓴 적이 없어서 그래.
아니, 뭐하는 짓이냐, 씨.
오늘 나갈 수는 있는 것이냐.
드디어 출발.
저 위에는 눈이 왔어.
눈 내리는데?
종로 오랜만. 안녕 광화문. 광화문 멋있다. 안녕 혜태.
요새 서울에 힙한 거리가 참 많다는데 문래동, 힙지로, 연남동, 성수동 뭐 등등. 오늘은 익선동 데이트네요. 저희도 처음 와보는 데라서
괜찮다. 근데 낭만이 있는데? <laughs> 비가 오니까. 와, 이런 데 뭐야?
떡볶이야?
아니, 그건 아니야. 그냥 보려고 한 거야, 보려고. 분위기가 되게.
근데 문방구 앞에서 먹잖아.
그러니까 문구사인데.
그러니까 문방구 앞에서 먹던 거래잖아.
아름다운 희여사와 함께 익선동에서.
곱창 전골이야?
응.
되게 오래된 거 같이 보이긴 한다. 완전.
3대 요정이었대잖아.
그래.
그래 술이 종류가 많네 그래서. 사람 되게 많네.
옆에 저희가 가고 싶었던 1인 샤브 맛집이 있는데 웨이팅이 너무 많이 걸려 있었어요. 계속 걷는데 들어가고 싶은 수없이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맛집들. 분위기에 취해 먹다가 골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사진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은 거리. 한참을 또 걷다가 찾게 된 오래된 맛집. 진짜 찐 맛집들이 많아요. 근데 오늘은 여기에요. 비오는 습습한 날에는 고기 국밥이 제격. 입에 넣으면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린다고 시켰더니 품절이었어요. 냄새 배지 않게 옷도 담아놓고 앞치마도 둘러주고. 오늘은 항정살과 삼겹살입니다.
우와.
제일 맛있다는 남이 구워준 고기. 꽈리고추 하나 올리고 감자 올리고 인스타 피드 올리고 소주 한 병 공짜로 올리고.
곳에 세 점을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3개.
세 개를 한꺼번에 먹는다고?
아니, 만들어 놓고 먹는다고.
쟁겨놓고 먹고 있어. 고기에 경쟁 붙어가지고 아주.
이게 다 애들이랑 밥 먹다 보면은 빨리 먹고 빨리 먹는데 효율적으로 먹기 위해서 터득한 방법이라. 와사비 소금.
고개가 끄덕여지는 맛이래요.
그 다음엔 이거 매운 거 명이 먹을 거야.
명이. 미간을 찌푸리는 맛이야?
살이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다른 데 보면 되게 비계가 되게 많은데 여기는 완전 살이 많아.
살이 많아. 응.
훨씬 많아. 삼겹살에는 파채.
짧다.
여러분들은 와이프의 어떨 때가 가장 이쁘신가요?
<laughs> 아니.
결제하는 뒤태가 어찌 저리 예쁜 건지 여신 같아요.
고기 사주는 예쁜 누나. 고기 사주는 예쁜 누나.
폴로 자기 거만 가지고 나와서 자기만 먹는 예쁜 누나.
내가 고기만 사줬냐?
<laughs> 아, 참. 할 말이 없다. 나 고기만 먹은 것 같은데.
어?
별자리야. 별자리도 하고 뭐 보살? 예? 외국인들도 많이 하네, 그지?
됐어?
해봐. 봐봐.
결제하는 손이 어찌 저리 곱고 예쁜 건지. 별자리랑 띠랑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띠를 하기로 했습니다.
뱀이야?
어.
뱀. 뱀.
내 거.
오케이.
오빠 거 빨리 해봐.
오케이.
어.
이렇게 망치로 뽀개주면
돼.
내 손 치지 마.
앞쪽에는 음식점들 쿠폰이 있고, 한 가지 아쉬웠던 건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하고 있었는데 한국어로만 돼 있어서 외국인들이 읽을 수 있을지 의문이었어요.
연애운.
떠난 사랑에 대해서는 미련은 아니?
떠난 사랑에 미련이 있어?
그런 게 어딨어? 떠난 사랑이 어딨어 지금?
2,000원에 싸울 뻔 했습니다.
연인 사이는 금슬의 어려움이 <laughs> 가중되는 시기니 서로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빨리 생기지 않아 스스로 이사를 하거나 터를 옮겨야 된대. 그래서
장소를 옮겨가게 되면? 진짜?
그러니까 얕은 물에 배를 띄우고 간다면
기란.
이번엔 제 거를 한번 봤는데
새로운 이성의 출현으로 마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겠지만
<laughs> 아, 이건 아니다.
현상을 유지하면서 관망하는 것이
별 다른 무리 없이 무덤덤한 시기를 보낸대잖아.
누가 와가지고 이거 찝쩍찝쩍 이거 하는데 나도 지금
장소를 옮겨가면 이동운이 되게 많아.
이동이 계속이야. 이거 막 난
터로 옮기겠습니다. 잘 맞는 건가? 어? 이사를 하니까 맞는 거지 어느 정도는. 총 어떤 걸로 쏠지 고르는 것 같은데?
나 이거 완전 오랜만이야.
결제를 하고
빨간색 불 들어있는 것만 쏘셔야 돼요.
아, 예.
구멍 보이죠?
네.
쏴보세요. 그렇죠.
맞은 거예요?
네, 잘 맞추셨어요.
<laughs> 맞았어. 오, 명사수네, 명사수. 오오오.
이렇게 한두 발 정도 불발된 후에 0점 조준을 완료하더니
땡, 맞았어. 오! 오! 0점 잡혔다. 아니, 군대 가야 된다니까? 이거. 아, 여군이야, 여군. 야, 다 맞아. 끝났어?
어.
컷이 320점.
이날 노래가 너무 울려서 눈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안 맞아.
<laughs> 0점을 좀 올려. 올려. 머리통 맞춘다고 생각해. 머리통! 끝났어.
어우, 쪽팔려. 어우, 쪽팔려. 군대 갔다 온 거 맞는지 모르겠다. 어우, 쪽팔려, 쪽팔려. 애들 먹을 걸
이거 하나씩 해볼까?
너무 많으면 좀 그렇고 한 2개?
거짓말하네. 이거 사면 자기가 혼자서 2개 받아.
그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희여사와 오랜만에 데이트를 끝낸 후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초코 바나나.
이게 케이크인지 케이크가 되게. 우와, 이거는 딸기. <laughs> 집에 온 지 30분도 안 돼서 털렸어 지금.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너무 비싸고.
엄마 아빠 데이트 잘 하라고 놀고 와준 아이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다음날에는 키즈 풀빌라 펜션에 가기로 했습니다. 원래 계획된 건 아니라서 급하게 잡느라고 밤에 알아보고 다음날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안 들어가잖아.
안 들어간다고?
따로 가져가야지. 공기가 있는데 안 들어가지 당연히.
스페이스가 안 된다고?
응.
지금 이 가방이 뭐 꽉 찼다고?
똑같이 꽉 찼다고.
공이 분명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 없었는데 전직 승무원은 그 공간이 보이나 봐요.
안 들어가긴 뭐가 안 들어가?
들어가네.
캐리어 한두 번 써?
공이 들어가네. 가자.
출발하자마자 자주는 둘째,
어, 뭐뭐다!
엄마 아빠가 안티입니다.
<laughs> 아니라 왜 차에 있었으라 그래. 아니야.
그렇게 둘째는 조용히 숙면을 취하고 설산이 보이는 게 교회로 나온 게 실감이 나네요.
알아. 자다 깼. 채영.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키즈풀빌라 펜션이에요. 또 SNS에서 보고 한번 꼭 가봐야지 라고 생각했었던 라임 키즈 펜션입니다.
채원 어디 갔어? 일로 와. 채원. 채원.
잠깐만요. 어, 물고기? 잠깐만.
근데 되게 따뜻하게 돼 있네.
간단히 펜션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키즈 펜션이다 보니 아이들 놀 게 참 많아요. 트램벌린 있고요. 볼풀장 있고요. 낚시터 있고요. 그물 놀이터 있고요. 내려가면 수영장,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잠김 장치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구명조끼, 튜브 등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고기 구울 불판 있고요. 고기 먹을 수저 있고요. 고기 놓을 그릇 있고요. 냄비 있고요. 국자 있고요. 술잔 있고요. 물잔 있고요. 젖병 소독기 있고요. 물 끓이개 있고요. 정수기 있고요. 돌체구스도 있고요. 유기농 주스 있고요. 믹스커피 있고요. 간단한 과자 있고요. 전자레인지 있고요. 밥솥 있고요. 냉장고 있고요. 저희가 사온 음식들 있고요. 아기 의자 있고요. 아기 의자 또 있고요. 아기 식탁도 있고요. 1층에 TV도 있고요. 아이들 소꿉놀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공주 옷 같은 것들도 있고요. 슈퍼맨도 있고요. 자동차도 있고요. 올라갈 수 있는 계단, 폭신폭신한 계단도 있고요. 올라가다 보면 화장실도 있고요. 아기 변기도 있고요. 문이 있고요. 문 닫으면 엄마 아빠 술 먹을 수 있고요. 저상형 침대가 있고요. 4명 잘 수 있고요. 조명등이 있어서 무드도 잡을 수 있고요. 2층에 TV도 있고요. 풍경도 있고요.
1층에도 화장실이 있고요. 솔직히 다 있어요. 애기들 치약, 어른 치약, 손 세정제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휴지. 아, 너무 빠르다. 수영하고 수영복 말릴 수 있는 거치대도 있어요. 수영복을 이제 환복해 보겠습니다. 채원이가 배고프대요. 배고프대요.
이채원 우유 먹고 싶어? 우유? 우유 주세요. 우유 주세요. 어이, 잘 먹네.
웃기네.
<laughs> 아, 얘들 식사 시간. 냠. 식사 시간! <laughs> 이물범은 왜 이래?
아, 물 먹었어.
<laughs> 어휴. 좋구만. 식사 시간! 우리 채원이는 아직 여기다가 우유를 하루에 2번 먹는데, 참 이제 한국이 좋아진 게 이렇게 젖병 소독기, 이거 큰애 때 썼던 거거든요. 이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젖병 세정제까지 있어가지고 닦아서 소독해가지고 내일 또 먹이면 깔끔하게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는 정수기도 있네. 이렇게 넣고 결코 된장찌개를 끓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사온 게 아니에요. 저도 좀 편하게 입고 싶어요. 하지만 현실은 역시나 많이 들었다곤 하지만 채영이가 두부 킬러인데 두부가 택도 없어요. 버섯하고 양파하고 두부를 더 넣을 거예요.
자, 오늘의 첫 번째 타자는 항정살을 희여사가 되게 좋아해요.
그건 여기다 또 냅둬 그러면.
이거는 한우 갈비살, 이거는 가르비살. 와우. 자, 엄마 여기.
What is it?
된장찌개, 버섯, 고기. 이제 난리 났네.
채원이도 되게 팽이버섯 대장이야.
팽이버섯.
야, 얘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얘네들.
그럼 엄마 기분이 좋지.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아빠 밥 먹어야 돼. 아직. 아니, 밥 먹어야 돼. 아빠 밥 먹어. 아빠 여기 놀고 있어, 놀고 있어. 아빠 밥 좀 먹게. 아, 밥 먹어야 돼. 아니야, 그거는 가져오지 마. 여기 아니야. 아, 놀아, 놀아. 잘 놀다 갑니다.
뭐예요?
응?
뭐예요?
풍경집. 지금 집으로 들어가는데 국도여행이라 따로 휴게소 같은 거는 못 들렸다 가요. 근데 이렇게 호두과자집이 있어가지고 호두과자를 하나 샀습니다. 응.
자극적이지 않아서 맛있다라는 맛이 되게 많아.
0.6에 1000개가 넘으면은 리뷰가.
지금 11시 반인데 사람 저 정도면 더 늦게 가면 웨이팅이야.
그지? 청평 호반 닭갈비 박수수 국수. 저희가 또 맛집 하나는 기똥차게 잘 찾거든요.
마스크만 끼고 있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자, 아빠 하얀 바지 입고 왔습니다.
차원이 조심.
폈어. 이제 수고.
차원이 조심해.
아가주먹밥.
차원이 뭐가 안 되니? 엄마.
아, 예. 예.
엄마 얘기했지? 자, 먹어봐. 얼른 먹어.
나 잘라.
저거 주워야지 끝날 것 같은데. 맘마 먹어. 그럼 엄마 줄게. 채원이도 맘마 먹어. 맘마 먹는 거 보여줘. 응, 맘마 먹어. 내가 아니고.
맘마 먹어. 그래, 엄마가 줄 거야, 채원이.
맘마 먹어 빨리.
어.
이거 안 넣어. 여기다 막걸리 마시면 맛있겠다.
왜 그 말 안 하나 했다. 잔막걸리.
간이 세지 않아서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었어요.
아, 너무 잘 먹었다.
조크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